네, 오늘은 네비맵에서 등록 지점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커서를 등록 지점에 등록할 곳을 맞추시고요. 그 다음에 왼쪽 끝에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등록지라고 있습니다. 등록지를 누르면은 이제 여기가 뭐 제가 가고 싶은 곳이라고 하면 가고 일 이런 식으로 확인을 누르시면 등록 지점이 확인 누르시면 등록 지점이 되고요. 그러면 이것을 빠르게 음, 검색하지 않고 등록 지점에서 바로 찾아서 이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. 되게 편리하죠? 감사합니다. 한빛티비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네, 오늘은 네비맵에서 등록 지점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커서를 등록 지점에 등록할 곳을 맞추시고요. 그 다음에 왼쪽 끝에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등록지라고 있습니다. 등록지를 누르면은 이제 여기가 뭐 제가 가고 싶은 곳이라고 하면 가고 일 이런 식으로 확인을 누르시면 등록 지점이 확인 누르시면 등록 지점이 되고요. 그러면 이것을 빠르게 음, 검색하지 않고 등록 지점에서 바로 찾아서 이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. 되게 편리하죠? 감사합니다. 한빛티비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네, 오늘은 네비맵에서 등록 지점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커서를 등록 지점에 등록할 곳을 맞추시고요. 그 다음에 왼쪽 끝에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등록지라고 있습니다. 등록지를 누르면은 이제 여기가 뭐 제가 가고 싶은 곳이라고 하면 가고 일 이런 식으로 확인을 누르시면 등록 지점이 확인 누르시면 등록 지점이 되고요. 그러면 이것을 빠르게 음, 검색하지 않고 등록 지점에서 바로 찾아서 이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. 되게 편리하죠? 감사합니다. 한빛티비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